네, 반갑습니다. 나노엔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5,300원이고요. 3.64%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6년 1월 19일 오후 12시 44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나노엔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 막 흔들 거란 말이죠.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노엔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어요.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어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이거 하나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3040-2452 노엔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노엔텍 세포 대량 분석 자동화 로봇 연내 출시, CDMO 시장 정조준. 자, 로봇 관련해서 나노엔텍이 움직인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빵 하고 올라간 거예요. 자, 나노엔텍은 의료 바이오 쪽에 가까운 회사고, 여성 호르몬 진단제, 뭐 차세대 바이오 로봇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테마를 잡아놨는데, 자, 흔들리는 이유가 뭐예요? 3,000원짜리가 6,800원까지 급하게 올라갔으니까 흔들리는 거고, 흔들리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 쓸 이유가 없어요. 다른 업체 동일 업종 빵꾸나고 있는데 여기는 흑자 회사고 자본도 빠방하게 있습니다. 1,000억 정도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망할 일이 없습니다. 걱정하실 필요도 없어요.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노엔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2025년 12월 26일 오전 10시 지나고 있는데, 오늘 기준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 종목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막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주식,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발행 주식수라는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이 절대값에서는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걸 합니다. 그렇게 매집을 차곡차곡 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품귀 현상이 나올 거고 호가창이 요렇게 되게 얇아져요. 그런 상황에서 급등 기사, 요런 기사가 나왔다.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급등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자, 선물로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심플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한 달도 안 남았어요. 2026년 1월 20일 화요일 날 기사가 딱 나올 거예요. 자, 기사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봐도 이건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대박인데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S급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사 나오면 뭐 상한가 갈 거예요. 상한가 갈 건데 거기서 그냥 파냐? 아니죠. 상한가 가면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다음날 상한가 가는지 2연상 가는지 보고 2연상 가면 놔두세요. 자, 그리고 3연상 가는지 보고 4연상 가는지 보다가 언제 팔아요? 상한가 안 간 날 그냥 팔고 나오시면 돼요. 엄청나게 깔끔하고 쉽죠? 심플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간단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16만 전자 되나 삼성전자가 최고가를 다시 웃돌고 있습니다. 11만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당장 환율 정책, 서학개미 외국에 나간 돈을 환율 잡기 위해서 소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상황. 환율이 무슨 원달러 환율이 30원, 40원 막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 상황 절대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고, 셀루메드나 인베니아 같은 요런 애들 요렇게 올라간 거 따라가시지 마시고 아직 안 올라간 애들이 요렇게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심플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